네, 정부와 여당이 민주노총의 일박 이일 노숙 집회를 계기로 불법 집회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불법 전력이 있는 단체 집회는 제한하고 출퇴근 시간대에 벌어지는 일부 집회도 막기로 했는데요. 슬기로운 노동생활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인권연대 오창익 사무국장 연결됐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지난 십육 일과 십칠 일 민주노총 건설노조의 일박 이일 노숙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윤희근 경찰청장이 해당 집회를 불법 집회로 규정하면서 수사에 들어갔는데 우선 이 집회가 불법이었는지 그 사실관계부터 한번 따져볼까요?
그날 집회는 어떤 폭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집회라고 볼 근거가 없죠.
음.
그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집회 참가자 중에 일부가 술을 마시거나 하는 일이 있었다는데 그건 불법 행위는 아니잖아요. 술 마시는 건 그러지 않았으면 좋아, 좋았을 일이지 그 자체로 불법은 아닙니다.
예.
또 하나는 한 일만 명 정도가 집회를 한다고 쳤을 때 대규모 집회죠.
음흠.
몇 사람이 불법 행위를 하면 그 집회 전체가 불법 집회라고 봐야 되는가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음.
그래서 소수의 일탈이 있다면 그건 그것대로 대응하면 그만이지 집회 전체를 불법이라고 규정하는 건 잘못이고요.
예.
경찰청장이 이렇게 불법이라고 규정해버리면 일선 수사는 불법임을 밝히고 드러내는 방향으로만 치닫거든요.
음. 예.
경찰청장으로서는 어, 마땅하지 못한, 못마땅한 잘못된 발언입니다.
음. 일단 정부와 여당의 움직임을 보면 이후에 오전 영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야간 집회를 금지하는 내용을 담은 집회와 시위법 개편 방침을 내놨습니다.
네.
어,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위헌적 발상이다라고 반발을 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집회 시위는 정부나 여당 입장에서는 언제나 뭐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부와 여당에 반대되는 목소리들이 길거리에서 터져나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렇지만 대한민국 헌법은 명확하게 집회와 시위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부가 허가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는 게 헌법 규정입니다.
음흠.
그러니까 어, 싫더라도 국민들이 자유롭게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음.
어, 집회 자, 집회와 시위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건 정부와 여당이 앞장서서 헌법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인데요. 이건 하지 않아야 될 일이고 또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법을 개정하려면 야당이 동의해야 되는데 야당은 집시법 개정 논의 자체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추가적으로 보면 당정은 불법 전력이 있는 단체 집회와 시위도 제한하는 것을 검토한다 이렇게 밝혔는데 불법 전력이 있다고 보면은 아예 시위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도 후폭풍이 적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회와 시위는 허가가 아니라 신고제로 운영합니다.
예.
왜냐하면 창원시청 앞에서 집회하고 싶은 사람이 여럿인데 서로 상반된 집회를 하거나 또는 한 집회장에서 여러 집회가 경합하면 사실 집회하는 사람도 목적을 달성할 수 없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최소한의 질서를 유지하자는 차원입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의 태도는 집회와 시위를 신고받는 게 마치 허가제인 것처럼 여기는 것 같죠. 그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상으로 허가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전에 어떤 전력이 있었는지 그 전력마저도 꼼꼼하게 따져봐야 됩니다만 집회 시위의 자유를 제한하는 건 그 자체로 헌법 위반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문자 들어온 내용이 있어서 좀 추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폭력은 없었다고 하지만 술 마시고 고함 지르고 노상방뇨하고 민원이 쏟아지니까 불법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 아닐까요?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은 자제해야죠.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그 앞서 말씀하신 건설노조 일박 이일 집회에서 뭐 술 마시고 고함 지르고 또 뭐, 뭐 담배 피고 뭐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이제 기초질서 위반 행위죠.
음.
하지 않아야 될 일이고 만약 그런 행위를 했다면 그 한 사람들에 대해서 관련법에 따라서 과태료 부과하면 됩니다.
예. 아하.
그런데 그거, 어, 집회 참가자들의 일부가 뭐 술 마시고 고성방가했다고 하더라도 전체 집회를 봉쇄해야 되느냐 하면 뭐 별개의 문제인 거죠.
음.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문제에 대해서 대응하면 되는 거고요.
아하. 예.
그 문제를 빌미로 해서 집회의 자유 전체를 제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자, 또 당정의 움직임을 보니까 음, 경찰의 집회 시위 대응과 관련해서 면책 조항 신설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 면책 조항이 경찰의 과도한 대응과 이로 인한 인권 침해로 연결되는 것이 아닌지 이런 지적도 나오거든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지금도 다양한 면책 조항이 있습니다. 이건 잘못하면 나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 시위대가 조금이라도 일탈하면 얼마든지 험하게 다뤄도 된다는 신호가 될 수 있죠.
음흠.
그럼 사고가 납니다.
예.
어제도 한국노총 금속노조 위원장을 경찰이 연행했는데요. 굉장히 많은 경찰관들이 한 사람에게 달려들어서 뒤로 수갑을 채우고, 그래서 마, 마치 미국에서 본 뭐 플로이드 사건 있지 않습니까? 나 숨 못 쉬어.
예.
이런 거를 연상시켜요. 근데 대한민국 그런 면에서 아픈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이를테면 김주열, 박종철, 이한열. 사실 이게 다 경찰에 의한 죽음이었거든요.
음흠.
그래서 경찰이 이런 저 집권 여당의 신호를 받으면 이상한 쪽으로 자꾸만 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공권력이라는 건 일종의 간, 관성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하여튼 안전하게 집회 관리해야 된다, 사람이 다치면 안 된다, 불상사가 나면 안 된다라는 신호를 자꾸 주는 경우와 면책이 있으니 얼마든지 뭐 과격하게 뭐 얼마든지 불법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응하라라는 신호는 전혀 다른 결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음.
특히 경찰관들에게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일선 경찰관들도 지금 반대 목소리를 많이 내고 있거든요.
어. 예.
하여튼 집회 시위 관련해서 우리 사회가 좀 합리적인 방향으로 제갈 길을 찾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하. 예. 이제 당장 오늘 오후에 서울 도심에서 대규모 집회가 열릴 예정이라서 긴장감이 더 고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어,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균형을 맞추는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과거 권위주의 정부 시절로 회귀할 거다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인권연대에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길거리에서 노동조합 또는 시민들과 경찰이 다투는 모습 자체가 정부 여당으로서는 사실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음흠.
왜냐하면 정부 여당은 언제나 우리 노동자들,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해야 되고요. 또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쳐나가야 됩니다. 근데 길거리에서 시위가 많아지는 건 그렇게 펼쳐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집회 시위가 자주 열린다, 이렇게 성찰하는 게 먼저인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아닙니까?
예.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정부가 힘으로 노동자들을 탄압하려 합니까? 이거는 정말 잘못 가는 거고요. 시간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일입니다.
음흠.
그래서 어, 집회 시위가 열리면 사실은 여당 정치인들은 집회 시위 현장을 찾아가서 조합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우리가 바로잡을 게 뭐냐, 고칠 게 뭐냐 하면서 대화를 시도해 나가면 정치적으로도 사실 국민들이 굉장히 박수를 보낼 일 아닙니까?
예. 어, 그렇죠. 예.
네, 그런 모습, 그런 정치력을 좀 보여줘야지 예전에 군부 정권 때처럼 막 국민들 향해서 뭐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하는 방식으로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노동자들이나 시민들이 정부에서 뭐 강압적인 말을 몇 마디 했다고 해서 위축되거나 하지 않거든요.
음. 음흠.
그러니까 지금이 어떤 시대인지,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다시금 생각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대화, 소통, 정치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슬기로운 노동생활 인권연대의 오창익 사무국장과 함께 했습니다.